그리고 기다렸다가 덩굴 쓸지 말지인데 그럴 이유도 없나요? 아하, 있네요. 덩굴 써주면서. 안녕하세요, 해마군입니다. 오늘 소개할 덱은 현재 완전 떡상을 해서 픽률 1위까지 치고 올라온 자고 덱입니다. 최근 소개했던 픽률 1위 무덤덱 그리고 픽률 2위 골렘덱은 이번 시즌이 시작하고 나서 최근 일주일을 통계로 한 거였는데 더 최근 지표가 보고 싶어서 최근 3일로 기준을 변경했더니 이 덱이 픽률 1위더라고요. 그 말은 최근에 떡상한 덱이라는 거겠죠. 소스로 봤을 때는 페카자고 머신에서 페카 자리에 프린스가 들어가면서 메타가 바뀌었었고, 근데 거기서 또 변형이 돼서 메타에 맞게 미니페카 그리고 진화 마녀가 들어간 소스가 됐네요. 확실히 덩굴이랑 미니페카 시너지가 좋다 보니까 이런 비슷한 소스가 최근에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빅 덱이다 보니까 로얄 셰프가 또 핫하기도 하고요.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시작할 때 3패 뭐 하나 빼기에도 다 부담이 돼서 천천히 스타트 하려 했는데 박격포 본 거는 너무 좋네요. 이렇게 되면 기다렸다가 머신까지도 빼주면서 한 턴 버텨놓고 이건 분노까지 쓰겠습니다. 분노 써놓고 정리하고 이거 늦게 터지면 좋아요. 이렇게 되면 정리가 되니까 나쁘지 않고 덩굴 쓰기에도 좀 애매해 보여서 기다렸다가 좀 천천히 미니언 쓰고 버텨주면서 가볼게요. 자, 일단은 상대가 버서커에 스램도 있고 되게 소스를 많이 확인하긴 했습니다. 기다렸다가 창고 빠진 턴이니까 천천히 활용해주면서 바바통 한번 굴려주고 지금 이렇게 되면 한 대가 들어올 만한가? 버텨주면 아, 까비. 일단 데미지 좀 들어오면서 시작을 했지만 다음 턴 진화 박격포인 거 생각해주고 스램 잘라줘야 뚫을 수 있다 생각해주면서 박격 한번 뚫고 스램 뚫으면 충분히 누적될 각이 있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격포가 빠졌었기 때문에 이번 턴을 자고로 쓰고 싶었는데 상대가 공격을 와줬으니까 이렇게 되면 깔끔하게 다 버텨놓고, 자, 이번 턴 세게 쓸 거예요. 기다렸다가 덩굴로 끌어내려 주면서 버텨놓고 기다렸다가 분노까지 써주면서 밀고 들어가서 누적딜각 봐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결국 한번 뚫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어쩔 수 없이 바바통 굴려줘야 되니까 써주고 상대 엘릭스 한번 더 뽑아줄만해요. 심지어 16렙? 맞기 아플 텐데. 이렇게 되면 자고로 힘싸움 해줄 생각해주고 진화 마녀까지도 활용하면 좀 힘싸움 각이 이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한번 써놓고 기다렸다가 덩굴 빠르게 내려주면서 분노까지 그냥 써주고 빠르게 짤. 아, 근데 마녀가 분노를 받고 있진 못한데 괜찮아요. 이걸 일단 한 턴 버텨주니까 그렇지, 버텨주는 동안 빠르게 잘라주고 더 무리하고 싶진 않아서 둘게요. 진화자고 턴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이거 이렇게 되면 너무 마음에 들긴 합니다. 기다렸다가 버텨놓고 그냥 마녀로 맞을 거 맞아주면서 들어간다는 그림인데 이번 턴 못 뚫을 것 같으니까 오히려 머신으로 힘싸움을 한번 세게 해볼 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 그렇지, 버텨놓고 미니언, 그리고 분노까지 바로 써주고, 자 밀고 들어가. 아 근데 덩굴로 한 턴 버티긴 했네요 상대가. 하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턴 버텨놓고 무리하지 말죠. 이것도 한번 더 다시 보는 게 맞다 생각이 들어서 뒤에서부터 자고 한번, 자 대기, 이런 무리하지 말고 마녀 꺼내주면서 뒤에서부터 천천히 체력 회복하고 들어가겠다는 마인드. 이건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은 게 양각으로 나눠주면서 충분히 귀찮게 만들어줄 수 있겠다 싶어요. 대기, 이건 무리할 필요 없죠. 스엠 쪽 잘랐으니까. 이렇게 되면 그냥 진화자고 넣어주면서 엘릭서 뽑아준 걸로도 만족이 될 것 같고요. 그냥 덩굴로 빠르게 잘라주는데 진화 마녀가 정리해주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역시 초중반에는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이 천천히 상대 수비패 봐놓고 어떻게 뚫어야 될지 고민하면서 시작을 하고, 후반에는 그 시뮬레이션을 토대로 해서 빌드업 또는 역공으로 각 한번 봐주면 로얄 셰프라서 시너지가 알아서 잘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 수비 메인 카드가 스피릿 엠프레스처럼 공중 카드라고 할지언정 우린 어차피 덩굴의 미니페카 콤보가 있기도 하고 그게 아니더라도 진화 마녀를 활용한 힘싸움으로 충분히 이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늘 말하지만 지금 덩굴 마법 픽률이 굉장히 높고 그러다 보니까 진화 마녀로 덩굴을 카운터 치는 게 너무 효율이 좋아요. 제가 페카자고 머신을 이전에 소개할 때도 아 진짜 날먹deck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덱도 진짜 날먹이긴 합니다. 원래 덩굴이랑 카드가 쓰기 쉬우면 안 되는데 지금 좀 오버벨로 출시가 되고 hotfix로 너프를 먹었지만 여전히 오버벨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그냥 날먹deck이 맞습니다. 이 덱은. 다음 판 가보죠. 자 일단 시작할 때 무난하게 바바통 굴려주면서 스타트를 해주고요. 상대는 해골 확인. 이렇게 되면 좋아요. 이거는 고블린 머신으로 빌드업을 먼저 해놓고 수비할 때 미니언으로 한번, 미니페카로 한번, 그 다음에는 마녀까지 활용이 가능하다 생각해 주면서 갈 겁니다. 이건 확실하게 갈 거면 미니페카가 일단 먼저 맞아서 버텨놓고 미니페카 써준 다음에 빠르게 덩굴로 딜로스 만들어 놓고 여기까지. 어차피 로켓으로 정리되니까 무리할 이유 전혀 없고요. 이러면 잠깐만, 일드에다가 메나에다가 얼법? 소스는 좀 독특하긴 해요. 로켓 데미지는 안 들어가지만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럽게 시작이 됐고 얼법 맞아준다는 마인드로 반대 들어갔습니다. 상대가 수비 엘릭서가 많이 빠진 턴이라, 아 근데 상대가 지금 사이클이 빨라서 해골도 돌렸기 때문에 진화 일드를 좀 생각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앞쪽은 던져주면서 분노까지만 생각을 해주고 이러면 쓰지 않고 천천히 갑니다. 조의 진화매너 나왔으니까 이번 턴 안쪽에서 수비 천천히 한번 봐줄 생각 해주고 여기까지. 아, 이거는 같이 좀 쉽게 잘리긴 하겠다 싶은데 그렇다고 무리할 수는 없는 거라서 여기 써주고. 좋아요, 잘 잘랐죠? 버텨주고 진화매나 빠졌고 진화일드 빠졌으니까 다음 턴은 진짜 못 참아요. 이번 턴을 못 살리면 게임이 좀 많이 번거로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잠깐만, 진짜 좋은데요? 이렇게 써주고 버텨놓고. 그렇지. 아, 상대가 심지어 무리까지 해줘서 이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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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입니다. 아, 슬로우 맞기 전에 쓰고 싶었는데 슬로우 맞기 전에 쓰는 건 실패했지만 그래도 분노까지 눌러주면서 빠르게 더 밀어주고 얼법 잘라주고, 이거는 무리할 이유까지는 없어 보이니까 여기까지로 마무리. 그렇지. 심지어 지금 이거 진화자고가 너프 먹은 거죠. 핫픽스로 너프 먹을 때 이번에 같이 너프를 먹어서 진화자고의 value가 많이 떨어졌음에도 이 정도 value가 나온다는 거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겠고요. 이거는 미니페카를 그냥 써주면서 앞쪽에서 빠르게 힘싸움 해주고, 뒷라인 일드가 까다로울 것 같으면 그냥 먼저 잘라버릴까 했는데 지금 천천히 써줘도 충분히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여기까지로 마무리. 그냥 분노까지만 써줄까요? 이거 맞아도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써놓고 정리. 부담될 것 같으면 그냥 바바통 천천히 굴려주면서 정리해주면 되겠고, 미니언 한번. 그리고 기다렸다가 덩굴 쓸지 말지인데 그럴 이유도 없나요? 아하, 있네요. 덩굴 써주면서 커버까지 해주면 변수 따위는 생기지 않습니다. 이번 판은 확실히 좀 까다롭다 할 수 있는 게 진화 메나에다가 진화 일드가 있었잖아요. 아무래도 우리가 빅 덱이다 보니까 진화 일드가 나왔을 때 함부로 공격 들어갔다가 역공으로 바로 게임이 터질 수가 있어서 생각해줘야 되는 부분이었고, 근데 상대가 중반 부분에서 진화 일드, 진화 메나를 다 뽑는 시점이 나왔잖아요. 그 턴에 힘싸움에서 그냥 무난하게 가준 다음에 좀 템포 올려서 진화자고를 쓰면 이득을 볼 수 있겠다 싶었는데 상대가 거기서 벌룬까지 무리해준 덕분에 좀 더 쉽게 게임을 마무리할 수가 있었네요. 자고머신 소스가 너무 핫하니까 진화자고를 이번에 좀 세게 너프를 했는데 이렇게 로얄 셰프랑 섞어서 여전히 나오는 걸 보면 이전에 진화자고의 value가 굉장히 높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판 가보죠. 자, 일단 상대 공작 부인인 거 확인하면서 스타트. 상대가 선패를 빼줄진데, 야, 이렇게 되면 마녀를 빼놓고 덩굴이랑 미니페카 등 활용해서 힘싸움을 좀 세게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만약에 앞에 탱커 붙이면서 들어오면 좀 까다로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기다렸다가 미니페카로 한번 머리 돌려놓고 덩굴 쓸지 말지 내고 덩굴 쓸게요. 빠르게 눌러주면서 그냥 빠르게 버텨놓고 좀 잡아준 다음에 이건 미니페카로 정리까지만. 그리고 뒷라인을 무리해서 자를 이유는 없을 테니까 왼쪽 맞았으니까 오른쪽도 좀 맞아도 되니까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갈 겁니다. 일단 로훈의 도끼맨인 걸 확인했어요. 박쥐? 소스는 그냥 완전히 커스텀 덱 소스라 일단 엘릭서를 앞서곤 있으니까 자고로 빌드업 해주고 가볼게요. 아까 다크 엘릭서를 확인을 못해서 진화 도끼맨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진화 도끼맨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면서 가볼 생각입니다. 이건 힘싸움을 좀 세게 앞쪽에서 걸어주고 우리도 미니페카 써주죠. 우리 어차피 덩굴이 없었기 때문에. 아, 번개야? 로훈에 이런 소스인데 번개가 있다고? 허허, 일단 확인이고요. 이렇게 되면 썩 좋지 않은 스타트긴 해요. 그죠? 이건 좀 맞아주고 갈게요. 어차피 왼쪽 맞았고 오른쪽에 체력 깎이더라도 괜찮아요. 엘릭서 아끼고 오히려 빌드업하는 게 낫겠다 생각이 들어서 왼쪽으로 머신 빌드업 해주고 도끼맨 생각해 준 다음에 그리고 미니페카 번개까지도 인지하겠습니다. 역시 커스텀 덱은 함부로 자, 좀 소스를 생각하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이거는 기다렸다가 천천히 여기까지만 해놓고 분노 써준 다음에 기다렸다가 덩굴로 변수만 만들어주고 잘라주기까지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누적딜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만족이죠? 좋습니다. 아, 이거는 써야겠다. 이건 진짜 안 쓸 수가 없는 게 지금 스택이 다 빠진 턴이기도 했고 세게 들어가 주면 이득을 볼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분노 그냥 바로 눌러준 다음에 덩굴까지도 쓸 생각. 이건 옆쪽으로 천천히 써주면서 아, 근데 이미 깨주긴 했지만 그래도 엄마 마녀가 잠깐만 정리가 안 됐는데 변수가 날만 할지를 봐야 되는데 이러면 큰 변수가 있을 만한 턴은 아니긴 해요. 자, 번개 쓰더라도 괜찮아요. 이거 막을만하고 안쪽에서 머신 천천히 맞을 거냐 맞아주고 들어가면 됩니다. 어차피 우리 오른쪽을 더 많이 맞았기 때문에 분노 써놓고요. 기다렸다가 천천히 덩굴로 커버 해놓고 바바톤까지 써주면서 정리 해주면 변수는 없겠죠. 여기에 엘릭서 아껴주고 마무리 지어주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커스텀 덱이라 좀 생각할 게 많았고 번거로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리고 초반에 빅 스펠을 확인하지 못한 상태에서 리스크 있는 플레이를 했었기 때문에 번개 좀 손해를 보고 위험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후반까지 잘 가면서 결국은 <laughs> 날먹이 됐네요. 그죠? 최근에 제가 소개했던 다른 꿀deck들은 날먹deck이라고 하긴 어려웠기 때문에 본인 손이 좀 느리다, 날먹deck을 원한다 라고 한다면 이 덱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냥 진화 자고가 셰프 받아서 16렙 된 상태에서 쭉 밀고 들어가면 알아서 힘싸움 이겨주고 3스펠 value가 진짜 그냥 알아서 잘 나와주는 그런 꿀deck이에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덩굴이 너프되면 이런 꿀deck 소스들이 전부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다 메타 적용용으로 만든 덱들이다 보니까 그 부분 생각해서 빠르게 꿀 빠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성 정리해드리자면 유리한 상성으로는 뇌석, 골렘, 자고파키 정도가 있고요. 불리한 상성으로는 발블린 해돌, 페렘, 로호 번개 정도가 있습니다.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안녕.